영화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는 소설가 코맥 맥카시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2007년에 개봉한 코엔 형제가 선사한 현대 서부극입니다. 이 영화는 아카데미 4관왕을 차지하며 영화사의 길이 남을 작품이 되었습니다. 줄거리는 간단합니다. 베트남 참전용사 루엘린 모스가 사막에서 마약 조직의 200만 달러를 발견하고 이를 차지합니다. 하지만 곧바로 무자비한 살인 청부업자 안톤 쉬거가 그를 쫓고 이들을 추적하는 노년의 보안관 에드 톰 벨이 있습니다. 결국 모스는 비극적으로 죽음을 맞이하고 쉬거는 자신의 방식대로 일을 마무리한 뒤 사라집니다. 벨은 이 모든 폭력과 변화에 무력감을 느끼며 은퇴를 고민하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이 영화에서 세 주인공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분석될 수 있지만 저는 이번 영상에서 현대사회의 선과 악의 상징으로서 그들을 조명해보고자 합니다. 루엘린 모스는 흔히 말하는 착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의 선함은 결코 완전하지 않죠. 개인적인 탐욕으로 인해 마약 조직의 돈을 훔쳤지만 이후 죄책감에 사로잡혀 죽어가는 남자에게 물을 주러 가거나 훔친 돈 때문에 갱단의 위협을 받더라도 자신보다는 아내 칼라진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는 전쟁을 겪은 참전용사이고 무자비한 살인마 안톤 쉬거와 대면할 정도로 강인한 인물이지만 내면적으로는 끊임없이 후회하고 불안에 시달립니다. 사방엔 그의 목숨을 노리는 자들과 냉혹한 현실뿐이죠. 이런 불완전한 행적들을 통해 영화는 루엘린을 절대적인 선으로 바라보지 않고 지극히 현실적인 영역의 선함을 보여줍니다. 그의 죽음은 무척 의미심장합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의 탐욕이 불러온 문제를 해결하려 애썼지만 마지막 순간 또 다른 탐욕으로 인해 결국 목숨을 잃습니다. 이는 단순히 탐욕으로 인한 파멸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아내 칼라진에게 곧 돌아가겠다고 약속했지만 결국 또 다른 작은 욕망에 이끌려 그녀에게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칼라진에 대한 배신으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는 아내를 안전하게 지키겠다고 했지만 결국 또 다른 유혹 앞에서 스스로를 방치했고 이는 탐욕이 초래한 또 다른 형태의 파멸이기도 합니다. 선하려 했지만 끝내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한 그의 모습은 결정적인 순간에 유혹을 이기지 못하는 인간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쉬거는 현대사회에 잔존하는 순수한 악의 표상입니다. 그는 감정을 배제한 채 자신의 법칙에 따라 움직입니다. 살인을 게임처럼 생각하고 동전을 던져 생사를 결정하는 그의 모습은 마치 자연재해처럼 무자비하고 비논리적이죠. 그에게 인간은 동등한 존재가 아니라 단순히 생사를 결정해야 하는 대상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권한은 안톤 쉬거 본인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사용하는 캐틀건이 그런 특징을 가장 잘 드러내줍니다. 영화가 진행이 되면서 루엘린에게 뜻밖의 저항을 받으며 점점 무자비해지는 쉬거의 모습은 살인마라기보다는 한 마리 야수 같은 예측 불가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영화 마지막 부분에서 그의 법칙이 흔들리는 듯한 장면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칼라진과의 대화에서 말이죠. 칼라진은 극중에서 유일하게 쉬거의 법칙에 정면으로 맞서는 인물입니다. 그녀는 동전 던지기에 운명을 맡기는 것을 거부합니다. 그 선택은 당신이 하는 거예요. 동전이 아니라 라는 대사는 쉬거의 논리를 완전히 부정하는 것이죠. 이는 기존의 피해자들이 그저 그의 게임에 순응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태도입니다. 하지만 쉬거는 그녀를 죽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영화는 그녀의 죽음을 직접적으로 보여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생략이 아니라 그녀의 죽음이 단순한 폭력이 아닌 더 큰 의미를 내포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칼라진은 현대사회에서 순수한 인물 중 하나이며 안톤 쉬거라는 절대악의 논리에 끝까지 저항한 유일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결국 그녀의 죽음은 순수한 악 앞에서 순수한 선이 무력해지는 모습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러나 흥미롭게도 쉬거 역시 곧바로 사고를 당합니다. 그는 마치 운명처럼 자동차 사고를 당하고 부상을 입은 채 힘겹게 떠나갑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를 도운 것은 순수함의 상징인 동네 소년들이죠. 이는 쉬거 같은 절대적인 악도 결국 완전히 살아남을 수 없으며 시대가 변하면서 그의 방식도 결국 쇠퇴할 수밖에 없음을 의미하는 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벨은 과거의 가치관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옛날엔 보안관도 총을 차지 않았다며 과거를 그리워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폭력은 더욱 잔혹해졌고 범죄는 무자비해졌습니다. 그는 사건이 터질 때마다 한 발 늦게 도착하며 점점 무력감을 느끼죠. 벨이 과거의 가치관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은 그가 동료 보안관과 대화를 나누는 장면입니다. 그는 최근에 잔혹한 범죄 사건들을 두고 이해할 수 없다며 한탄합니다. 이는 그가 더 이상 시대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주죠. 또한 벨이 동료와 이야기하며 신문을 읽는 장면에서도 그의 무력감이 드러납니다. 그는 신문에서 연이은 살인사건을 보며 세상이 변해버렸다고 느끼고 결국 은퇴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의 가장 중요한 장면은 마지막 꿈 이야기입니다.
All right then, two of them, both had my father in them. It's peculiar. In a sense, he's the younger man. And I was a horseback going through the mountains of a night. It was cold and there was snow on the ground. He rode past me and kept on going, never said nothing going by, just rode on past. When he rode past, I seen he was carrying fire. And in the dream, I knew that he was going on ahead. He's fixing to make a fire somewhere out there and all that dark and all that cold. And I knew that whenever I got there, he'd be there. And then I woke up.
그는 꿈속에서 아버지가 횃불을 들고 어둠 속을 걸어가는 모습을 봅니다. 이는 과거의 가치가 여전히 존재하지만 더 이상 현실에서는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그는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한 채 은퇴를 결심하고 이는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낡은 가치관이 밀려나는 모습을 상징하죠. 특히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벨이 허탈하게 "그리고 난 깨어났지" 라고 말하는 순간 그의 내면이 완전히 무너졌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더 이상 정의를 실현할 수 없으며 세상은 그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영화의 제목처럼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정의와 법질서는 더 이상 통하지 않으며 새로운 시대는 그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결국 이 영화는 단순한 범죄 스릴러가 아닙니다. 이것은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선과 악, 그리고 과거와 현재가 어떻게 충돌하는지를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루엘린 모스는 선을 추구하지만 결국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안톤 쉬거는 악을 상징하지만 그마저도 결국 시대에 밀려 퇴장합니다. 그리고 에드 톰벨은 구시대의 표상이지만 결국 시대의 변화 앞에서 무력감을 느끼고 사라져갑니다. 이 영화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과연 현대사회에서 선과 악은 무엇인가? 과거의 가치관은 여전히 유효한가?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변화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이처럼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는 단순한 범죄 영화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구조와 변화를 통찰하는 명작 영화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화에서 어떤 메시지를 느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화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